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패널 중개사님 반갑습니다. 부동산 진품명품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분석할 매물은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 다세대주택 분양 물건입니다. 씨앤피 부동산 법률 중개사님으로부터 먼저 매물에 대한 기본사항 설명을 듣고 패널 중개사님들과 함께 입지 분석, 가격 분석, 권리 분석, 공법 분석을 순차적으로 검토해본 후에 명품 매물인지 아니면 거래 부적합한 매물인지 여부를 객관적으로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담당 중개사님으로부터 매물에 대한 기본 설명을 먼저 듣겠습니다.
네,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 소재 다세대주택 분양 물건입니다. 가격은 이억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공급면적은 사십육 점 오 제곱미터에 십사 점 공구 평이며 전용면적은 삼십구 점 삼 제곱미터에 십일 점 구 평으로 전용률 팔십삼 퍼센트에 대지권 비율은 삼백오십 점 오 분의 이십사 점 칠오인 즉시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에 개별 도시가스를 사용하는 육 층 중 이 층의 매물이며 거실 기준 동북향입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준공되었으며 승강기 설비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건물 특징으로는 중문 설치되었으며 동아 킹도와 도기 타일 아트월, 대성 셀틱 보일러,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습니다. 승강기 설비 및 붙박이 창과 아일랜드 식당으로 인테리어를 마무리했습니다. 주변에 미성초등학교, 성보중학교, 남서울중학교, 남강중학교, 성보, 남강고등학교 등이 분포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의료시설로는 서울본병원, 보라매 시립병원, H플러스 양지병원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쇼핑시설로는 인근의 전통시장과 대형 할인마트인 올인시장, 세이브마트 및 롯데백화점 관악점의 쇼핑과 장보기 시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연, 공원 문화 환경으로는 보라매 시립공원과 신림근린공원, 신림 청소년 독서실, 신림체육센터, 호림박물관 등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교통으로 육 차선 난곡로를 통한 남부순환로 및 서해안 고속국도 제이 경인로 이용이 용이하며 안양, 김포공항, 사당, 여의도 방면에 열여덟 개 노선버스가 운행 중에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완공 예정인 신림 봉천 터널의 호재가 함께 있는 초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신림 봉천 터널은 난곡 사거리에서 시작해서 낙성대 공원에서 강남 순환도로와 합류하여 양재 아이씨로 이어지는 총연장 오 점 오팔 킬로미터의 지하도로로서 지하에서 분기하는 최신 공법을 도입한 도심 혼잡지역 완화용 터널입니다. 씨앤피 아파트 주택물건 상태 삼 등 십 분법에 의하면 좋은 상태의 하급으로 판정하겠습니다. 입지적으로 대중교통 이용 시 난곡 입구 정류장 도보 이 분 거리, 지하철 이 호선 신대방역 도보 십이 분 거리, 마을버스 환승 시 새 정류장이며 전 세대 주차 백 퍼센트인 공용주차장 시설 마련되어 있습니다. 미성초등학교와 난곡중학교, 신림고등학교가 배정학군입니다.
담당 중개사님의 설명 들어봤는데 패널 중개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전반적인 대중교통 환경이 편리하고 신축 다세대 주택으로 인테리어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 지역은 관악산과 소공원 등 문화체육시설이 발달, 발달한 지역에서 주민의 문화활동하기에 좋고 지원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전통시장과 세부마트 등 장보기 환경까지 편리하여 서민층이 내 집 마련하기에는 좋은 지역이라고 판단합니다.
패널 중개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원가 분석과 시세 분석에 대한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세대 주택의 감가상각은 연 삼 점 삼 퍼센트를, 표준 건축비는 제곱미터당 백삼십육만 원을 적용하여 오천삼백사십사만 원의 건물 잔존가치가 산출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매도 희망 가격에서 건물 가치를 제한 후 대지 면적으로 나누면 제곱미터당 육백팔십오만 원, 즉 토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천이백육십만 원이 산출됩니다. 시세 판단을 위한 가격 분석 참고 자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연립 다세대의 경우는 본 매물과 비교할 수 있는 신축 주택 위주로 분석하였습니다. 아파트 매매 시세 전용 면적 오십 제곱미터가 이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이억 육천백만 원, 아파트 전세 시세 전용 면적 오십 제곱미터가 일억 팔천에서 일억 구천만 원, 월세 시세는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가 보증금 칠천만 원에서 월세 칠십만 원, 보증금 오천만 원에서 월세 팔십오만 원까지입니다. 연립 다세대 매매 시세 전용 면적 오십팔 제곱미터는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아파트 실거래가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는 이억 이천삼백만 원에서 이억 삼천만 원, 연립다세대 실거래 가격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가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이천만 원, 단독 다가구 실거래 가격은 토지면적 칠십이 제곱미터, 건물 백삼십이 제곱미터의 경우 삼억 칠천구백만 원에 거래된 사례가 있습니다.
패널 중개사님, 담당자로부터 분석 의견을 들었는데 중개사님 판단은 어떻습니까?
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신고 내역과 케이비국민은행 시세 등을 참조해보면 담당 법률중개사님의 시세 분석 조사는 정확합니다. 또한 담당 중개사님의 원가 분석 방법은 적정하다고 판단됩니다. 본 매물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대지가격이 이천만 원 이상인 이유는 이, 삼 년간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삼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이었던 토지가 소진되고 현재는 천오백에서 천칠백 정도의 토지 매입 비용이 드는 토지의 신축 다세대가 건축되기 때문으로 판단됩니다.
이번엔 수익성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담당 중개사님 부탁드립니다.
네, 융자금과 관리비를 상정하지 않은 순수한 수익률은 매도 희망 금액과 보증금 및 연간 월세 합으로 산출합니다. 본 매물은 임대를 가정하여 주변의 전세, 월세 시세를 감안한 수익률을 산출해 보면 월세는 사 점 육육 퍼센트, 전세일 경우에는 사 점 사팔 퍼센트가 산출되는 매물로 모두 균형가격에 해당한다고 봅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 이번엔 부동산 법률 분석의 핵심인 권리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등기부 공시권리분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유권란에 가등기, 가처분, 가압류, 압류등기, 경매등기, 신탁등기 없습니다. 소유권 외란에 건물 전체에 설정되어 분양시 감액 등기되는 저당권 총액 사억 이천만 원이 설정되어 있으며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등기임차권, 권리질권은 없습니다. 등기부에 나타나지 않는 미공시 권리관계로는 분석 시점 현재 대항력 임차인 없는 상태이며 유치권, 점유권, 법정지상권은 없으며 분묘기지권, 특수지역권은 성립 여지가 없습니다.
부동산은 백이십일 개 공법에 의해 사용, 수익, 처분을 규제받고 있습니다. 공법 규제를 확인하지 않으면 매수인이나 임차인이 경제적으로 큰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 이번엔 공법상 이용 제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한 기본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할 수 있는 건축행위는 설명드리겠습니다. 단독, 다중, 다가구, 아파트 연립 다세대, 일종 근생, 단란주점과 안마 시술소를 제외한 이종 근생은 법령에 의해서 허용되어 있으며 판매시설 중 제한적으로 허용 가능한 이천 제곱미터 미만 도매, 소매, 상점, 문화집회 시설 중 공연장, 집회장, 전시장, 그리고 삼천 제곱미터 미만 허용 가능한 업무시설은 조례에 의해서 허용될 수 있습니다. 연구소를 제외한 교육연구, 노여자시설, 종교시설은 법령에 의해서 허용되어 있으며 병원, 연구소를 제외한 교육연구, 학원, 수련시설, 일반 공장 중 무공해 공장, 위험물시설, 자동차 시설 중 주차장, 세차장, 동식물 시설 중 화초, 분재, 온실, 그리고 창고시설은 조례에 의해서 허용될 수 있습니다. 기본 용도 지역의 추가 공법상 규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시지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가축 분뇨의 관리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가축사육 제한구역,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법에 따른 대공방어 협조구역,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따른 과밀억제권역, 학교보건법에 따른 학교환경위생정화구역입니다. 그리고 항공법에 따른 진입표면구역입니다. 공법상 이용규제에 대해서는 중개 의뢰 시에 법률 문서에 의해서 정확하게 설명하고 계약 체결 시에는 법률 문서로 확인 설명서를 교부하겠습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 물건 분석과 설명을 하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매물에 대해 입지 분석에서부터 가격 분석, 권리 분석, 공법 분석까지 상세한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이제 본 매물의 명품 여부를 객관적으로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널 중개사님들은 객관적 제삼자 입장에서 항목별로 각자의 판단을 씨앤피 온라인 평가 코너에 올려주십시오.